이제 기도함으로 유월 십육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로운 한 주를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님 친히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들로 그렇게 차지 않게 주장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함으로 날마다 날마다 세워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각, 나의 판단, 나의 경험 다 내려놓고 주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주시고 시험과 어려움을 만날 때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께 어떻게 행해야 할지 묻고 주님 주시는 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레위기 말씀을 대합니다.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감사와 찬양으로 살아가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부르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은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난 레위기 십삼 장에 이어서 오늘 십사 장도 나병 환자와 연관된 말씀인데요. 그 가운데 오늘 봉독한 본문은 나병에 걸렸던 사람이 이제 정결하게 되었을 때에 그 정결을 확인하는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지난 십삼 장에서 사람이 나병에 걸리게 되면은 어떻게 해야 한다라고 했죠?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그리고 윗입술을, 뭐 새 번역에서는 그 코밑 수염이라고 이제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것을 가리고 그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외치며 그렇게 진영 밖으로 나가서 혼자 살아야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좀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병에 걸린 것도 서러운데 진 밖으로 나가서 혼자 살아야 하는 그 마음 얼마나 힘들었을까. 내가 무슨 죄를 지어서 이런 병에 걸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은 마음을 무너질 대로 무너지게 만들고 또 그로 인해서 자존감은 바닥을 치고 말이 좋아서 전염을 방지하기 위한 격리라고 하지만 당사자 입장에서, 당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사회적인 고립을 강요당하는 것처럼 어쩌면 강제 추방을 당한 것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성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놓이게 되었다라는 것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병에 걸려서 격리되었던 자가 병이 나, 다시 말해서 정결하게 되어서 이제 진영 안으로 들어오게 될 때에 그 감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과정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문제는 그 절차가 결코 간단하지만은 않았다라는 겁니다. 아니, 꽤나 까다로웠는데 이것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은 나병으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차라하트라는 단어인데요. 우리 한글 개역 성경에서는 이것을 문둥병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요즘 병명으로 하면은 한센병인데요. 사실 이 차라하트, 차라아트라는 이 말은 그 증상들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병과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
차라아트는 꼭 집어서 한센병만을 지칭하지는 않고요. 오히려 전염성 피부병 또는 악성 피부병이라고 하는 것이 더 적당한 번역이라 하겠습니다. 해서 새 번역이나 공동 번역을 보면 거기에는 악성 피부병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도 살아오면서 심하지는 않더라도 어떤 피부 질환에 걸린 적이 한 번 정도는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다면 본문이 다루고 있는 이 경우가 나와 전혀 상관없는 그런 일은 아닐 것이다 라는 겁니다. 즉, 우리가 이 때를 살았다라고 한다면 우리도 언제든지 겪을 수 있는 그런 일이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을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절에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환자의 악성 피부병이 나으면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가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사장이 환자의 질병이 깨끗하게 나았다라는 것을 확인해야 했기 때문이고, 또 하나 피부병으로 부정하게 되었던 자가 다시 진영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정결의식을 수행하는데 제사장이 도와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이 보기에 그가 완치되었다라고 해도 곧바로 진 안으로 들어와서 이전처럼 정사, 이전의 삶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느냐 하면 그렇지 않았습니다. 우선 진영 밖에서 소위 정결 예식을 치러야 했는데 여기에는 필요한 것들이 있었어요. 두 마리의 정결한 새, 백향목, 홍색실, 그리고 우슬초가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가져온 두 마리의 새들 가운데 한 마리를 이제 제사장은 사람들을 시켜서 흐르는 물 위에 놓은 질그릇 안에서 잡도록 했는데, 여기서 흐르는 물이라는 것은 강과 같이 이렇게 흘러가는 그런 곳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요. 생수, 샘물을 의미합니다. 아무튼 먼저 잡은 새의 피가 질그릇에 있는 생수에 떨어져서 섞이면 이제 남은 새 한 마리를 산채로 백향목, 홍색실, 그리고 우슬초 가지와 함께 그 물에 찍어서 완치된 사람에게 일곱 번 뿌리고 그러면서 정하다라는 선언을 하고 그리고는 그 살아있는 새를 자유롭게 날아가도록 들에 놓아주어야 했습니다. 이는 이전의 부정, 죄를 짊어지고 떠나게 함으로써 그것이 잊혀지는 그런 것을 뜻하는 것이죠. 그런데 나병에서 완치된 사람이 부정에서 정결로 회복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절차를 마치면 그걸로 끝이냐? 아니었습니다. 또 하나의 과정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여전히 진 밖에서 이제 자신의 옷을 빨고 털을 모두 밀고 그리고 물로 목욕을 해야 했고 그리고 나서 비로소 진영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진영 안으로 들어와서는 과거처럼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었는가? 그렇지 않았습니다. 진 안에 들어와서도 바로 장막에 출입할 수가 없었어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읽진 않았지만 본문을 보니까 칠 일 동안 자기 장막임에도 불구하고 그 바깥에 머물러야 했고 일곱째 날에 진영 밖에서 진영 안으로 들어올 때에 같이 다시 한번 털을 밀고 옷을 빨고 몸을 씻어야 했습니다. 참 까다롭죠. 이렇게 두 번이나 해야 되는 것을 보면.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팔 일째 하나님 앞에서 각종 제사, 화목제를 제외한 번제, 소제, 속건제, 속죄제를 드림으로 그렇게 모든 정결 의식의 절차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진영 밖에서 진행된 예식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올려드리기까지 그 모든 과정은 결코 간단하지 않았지만 이것은 육신의 부정으로부터 회복되는 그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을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속에서요, 병으로 공동체에서 격리돼 진 밖에 머물렀던 환자를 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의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마치 나병에 걸려 진영 밖에 나가 있었던 환자처럼 우리들도 그와 같았던 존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의 진영 안으로, 그 은혜 안으로, 그리스도 안으로, 하나님의 아버지의 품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하신 그것은 주님의 값비싼 은혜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선하신 사랑의 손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통해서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진 선물이기에 우리는 그 과정이 쉬운 것으로 여길 수 있겠지만 사실 그 과정은 결코 쉽지도 간단하지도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비록 우리는 그 은혜를 값없이 받았지만 그렇게 거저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겪으신 그 고난의 발자취는 길고도 험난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주님을 통해서 정결함을 받고 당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된 그런 사람답게 살아가야 할 터인데, 그러기 위해서 먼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나병과 같은 것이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 무엇이 내 삶 속에, 내 영혼 속에, 마음 속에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은 그것을 덮기보다는 깨끗하게 씻고 제거하고 그렇게 정결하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버리고 불태워 버릴 것, 제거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과감히 그렇게 하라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신 것이죠. 진영 밖에서 부정한 삶을 살아가던 나병 환자가 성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회복의 은총을 누렸던 것처럼 죄 많고 부정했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셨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은혜를 기억하고 힘입어서 날마다 날마다 거룩한 삶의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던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해 주시고 거룩한 자녀로 삼아 주시고 날마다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기로 작정한 우리 모두 이제 몸과 마음 그리고 생각 모든 것들을 정결하게 지켜서 거룩한 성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오늘도 새로운 믿음의 결단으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